와, 진짜 머리 바람이 날려 찔려가고 죽겠어 아주.
10년 뒤에 이 놈들 또 여기 와서 또 사진 찍자고. 우리 그때도 여기서 사진 찍었다.
다 올라가라, 다 올라가, 다.
단체 단체 올라가요, 단체.
찍어라.
아니, 이걸로? 핸드폰으로 찍어야지.
괜찮다. 아이고.
빨리 올라가라. 일단 올라가라.
야들은 못 알아듣더라.
사진 잘 보일 때 올라.
머리 미친놈은 괜찮아.
이렇게 어차피 미친년인데 뭐 미친년을 쳐야지 뭐.
아하, 참 미쳤다. 머리가.
개별적으로 찍어줄까?
아니요, 그거는 그냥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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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응. 됐어.
할 때는 여기 오는 사람 뭐 10만 원, 20만 원 뭐 해가 해놔야지.
주민증 꺼내라, 주민증. 민증. 이씨. 무인 티켓이면 안 되잖아.
무인 말고도 있을걸 위에. 뭐 있어 여기.
아, 여기 있다.
있어. 무인도 있고 그냥. 자, 내 거.
니 인증 필요 없다.
내 건 필요 없어? 내 거 필요 없으면 줘.
얼음 뭐야? 부산 아니야?
안 되나? 어른도 4,000원이네.
Thank you.
단체 4,000원이고.
예, 자.
63세
경로 내가 물어볼게요. 경로.
네, 신분증 보여주신 무료입니다.
예, 신분증. 경로 신분증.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경로하고 복지.
5명.
18명.
잠깐만, 6명?
8명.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건 아니야?
아니에요.
그러면 나머지는 끊어요?
아니, 복지 두 개 안 돼요. 예, 예.
네, 네. 둘, 넷, 다섯, 여섯, 7명.
7명.
응.
하나만
하나 5,000원.
네.
아, 이거는 그냥.
안 가져왔어?
안 가왔대.
맞아.
아니, 저기 차에 놔두고 왔어.
그럼 5,000원 끊어.
차에 가서 안 가왔대. 어차피 끊어가지고, 어차피.
총 8명이죠?
예.
예숙이 되는데.
그거 안 가왔다 그러잖아.
차에 있으니까.
찜을 안 가져왔대, 찜을.
찜을 안 가왔대.
아유, 저거 여가 댕겨야 돼.
나도 비 안 오면 안 들고 올 뻔했어요.
가자, 가자.
항상 가다니는데.
지금 여 올라간데 뭐
바람 보고 한다고 그만하려다가 말만 같아서.
아이, 절로, 안 올라간다 그러면은, 절로 해가 밑에 내려갔다 와.
우리 전에 저 밑으로 내려가고
밑으로 내려갔다 와.
밑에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여기는 올라가기는 계단에. 아니, 들어가는 건 저쪽이다. 우리 반대 방향으로 왔네.
표요.
8명이요.
와, 빨리 와 이런 효과.
8분이세요?
예.
한 분씩 입장해 주시겠어요?
3명. 어머, 그럼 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오면서 그 내려가고.
아니, 여기서 이리 가면 안 돼?
이제 어차피 안 갈 거니까 일로 가면 되지.
그러니까.
아이씨, 우린 일로 가자. 그럼, 안 끊어도 될 뻔했네.
아,
아이씨.
우리 이쪽으로 가려고요.
안 끊어도 될 뻔했는데 표 끊었네.
왜 돌아간다고요?
저 한참 돌아야 돼요.
여기로 나가자.
에이.
생각을 못했네.
우리 내려갈 거라고?
아,
넘어와요. 넘어오든지 이쪽으로.
넘어올 일은 없지.
어?
이쪽으로 나오든지.
네. 저 한참 돌아야 돼. 돌 필요 없어. 넘어와.
아직은. 아이, 진짜 괜히 끌었네.
몰랐네.
우리 여자들이 다 상관할까?
뭐, 이거 뜯어버렸는데, 뭐.
이게 지금 1080인데.
해녀들이 보면 미고 여기로 가더라고. 저, 잡아가지고 여기로 가더라고요. 동네로. 아,
这帽子戴上就吹跑了，戴那样的。
내려가.
앞사람이
바로,
퍼달래요.
표! 누가?
조금만 돼.
어?
5,000원 받아가지고 돼.
누가? 아, 이게 안 돼. 그 내려와. 뜯어가지고 안 돼, 뜯어가지고. 에이,
많이 안 줘서 괜찮아.
회장님, 회장님,
부른다. 회장님.
예.
내가 그 마지막 8명 나는 이쪽으로 간다 하니까는 나 불러 세워갖고 그 안 그러면 포 취소하면은 저거
어. 어.
아, 8명 한 사람만 했으니까.
준다던데 얼만지.
5,000원이야.
아, 5,000원.
뜯었잖아.
안 갖고 와갖고.
아니 나는 아니 그 사람이 그랬다고 나보고.
표를 뜯기 전이래지, 뜯었는데 되나?
배경이 완전히.
우리가 내가 그래, 아, 우리 일행은 이쪽으로 전부 간대요. 그러니까는 나 불러 세워갖고 그래 그러더라고.
아이, 표를,
8명 들어가는데 5,000원 줘도 돼요.
이거, 아이, 돈도 돈이지만은, 뜯기 전에 해야 되는데, 뜯어보고 난 뒤에는 안 되지. 그래 하면, 그 마고 다 가가지고, 뜯어놔놓고, 반 마가지고.
세상에.
아이고. 아이고.
这里试一下呢。
안 추운가?
错。
추워?
젊으니까 일단은 제 생각 못해. 이쪽으로 가야 돼. 하나 차려놨네. 차려놨네. 저 유람 저거 타고 다니네. 저것도 타네? 어?
응.
꽃 타네? 아니다.
이따가 그 먹고 뭐 타던 동.
아니야.
응. 아이고. 아,
이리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아이고, 또 왔구만요. 작년하고 오늘 또 왔는데.
예, 또 어서 오세요.
아, 뭐 줄 건데?
어서 오세요.
예, 이런 건 5만 원, 5만 원, 3만 원, 3만 원.
예, 몇 마디도 안 하구만.
기대.
이거 소라밖에 없어요.
아, 전북형 회사는 있잖아요.
다른 거.
예, 안 받니까?
얼마나 많이 나왔어요.
아유.
전북형 회사.
누구입어 되나?
에?
전북 있고.
아이, 양이, 아이, 너무, 너무, 너무 적다.
너무 적다.
제주도 그, 뭐, 비싸다, 그지? 너무 비싸다.
비싸다, 비싸다 해줘봤을 때 이거 두 개에 되면 10,000원에 먹었어.
아이.
경해지 안 떠. 내 아줌마들 이게 얼마나 고생했는 줄 알아, 그네.
에이.
어느 거 어느 거 보세요. 보면은 내가 소라라도 하나 더.
영화.
너무 비싸.
다 못 달라요. 이건 4개는 해야 된다.
에이, 너무 비싸.
그러면 하나씩 더 붙여드릴게요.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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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5만 원이에요.
너무 비싸, 안 돼. 너무 비싸.
아니, 어디 가서 낙서 오지 마세요.
아이.
이것도 다 서비스.
너무 비싸다. 여기서 올라가자. 횟집에 가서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횟집에 가서 먹는 게.
그래, 차라리 그게 그게 낫겠다.
이 사진이나 좀 찍고. 아유, 아, 진짜 뭐, 제주도 바가지, 바가지, 그지. 진짜 완전
꽃 2만 원, 1인당 2만 원이라고 뭐 타자 그냐고.
똥바가지네. 저거 먹을 거 없어, 저러면.
없어, 저거 뭐 먹겠다고 그래.
응.
차라리 횟집 해 먹는 게 낫지.
응. 완전히 똥바가지네.
자, 사진이나 한번 찍자. 요 와. 일단 혼자 와.
아니, 방금 엄청 많이 찍냐. 사진도 봤다 안 하는 거야, 그거.
예.
엄청 많이.
사진 찍어야지. 남는 게 사진밖에 더 있겠어. 응. 응.
여보시오. 여보시오.
그래.
그 바지 입고 거기 앉으면 어쩌려고.
괜찮아. 가쇼. 이 깨끗해요. 일어나거든, 봐봐. 어떤데? 아, 여가 좋다, 여가.
뒷방울 때린다. 빨리빨리 찍어, 빨리빨리.
자, 일로 보고. 에이.
또. 비 온다.
자, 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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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떨어진다. 빗방울 떨어진다. 올라가자.
네.
자, 서, 서, 서. 서고. 야들아, 안 서나? 단체로 찍어. 안 그러면.
빨리 찍고 가자. 비 온다.
어. 단체로 찍어. 아, 빨리 와. 아니, 서, 단체로 서, 단체로. 단체로 서.
동영상 안 빼고 빨리 찍어라 자기도.
자, 자, 자.
여기 너무 먼데?
오보이 안 찍나? 요거가 찍어, 이제.
아니야, 너무 멀어.
그래서 찍어, 이제. 안 그러면 제대로.
비 온다, 비 온다.
그럴 수 있다.
그래, 안 들어, 이거.
그럴 수 있어. 머리가 막.
올라가자.
아이씨, 저거 몰라 그랬지. 너무 비싸 못 먹겠다. 이거 완전 바가지네. 똥바가지, 똥바가지. 가자, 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유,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 같아.
이게 같은데?
지금 저걸 왜
내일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만 있을 건데.
그래서 한 줄씩 그래 뭐 막 그것도 추억이야. 그러면서 먹어도. 옛날에 저기 홍도 갔을 때 유람선에서 산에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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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지.
바로 옆에 썰어갖고 접시로 나눠주고 20년도 더 됐을 거야.
어,
그때 그 2만 원 우리 먹으면서 도둑놈들 그러면서 먹어도 <laughs> 그게 기억이 계속 나.
어, 어.
많이 먹어서 그것가 아니고.
비 온다.
용철이가 고생이 진짜 많이 해갖고 구멍이 더 터졌다. 많이 열심히 파는 거다. 뒤에 살이 많이 파였다.
Je me prépare pour la semaine prochaine. 그 차라리 꽤 정리하지 않겠어요?
그게 약간 저 뒤에 예쁘다. 자 봐라. 그러지 마라. 하이겠네.
응.
저거 뭐 나오는데 정철이가 집 되고 나쁘라 그랬거든.
어,
제가 뒤에 오면서 뭘 하잖아.
빨리 들어라.
어이구, 비다.
我看那个还今天的是有阳光的。用我不管20分钟半小时，用半小时换那个怎么了？整个到底是怎么了？
来了来了，我们不是在这儿爬。
그래가지고 이게 다 말 그걸 거야. 그래가지고 이게 넘어가면 태어나고 그러면
네, 저기, 유료요, 무료요. 어?
뭐 보이는 저쪽으로 뭐 잠깐 뭐 어딜 간다 그러던데.
왜?
그거까지는 모르겠고. 누가? 저 밑으로 잠깐만 간다 그러면 어디 간다고 보고 그래서 나는 뭐 때문에 가는지도 모르겠고.
응. 치리하고는? 치리하고는? 안 왔나, 아직?
그 안 내려. 우리보다 먼저 갔는데 주차장으로 가버렸는가 보지? 주차장으로 우리보다 먼저 올라서 저 있네, 저 기다리네.
가자 가자 저기 있네 빨리.
점심을 먹어야 안 될라?
뭐 먹어야
어.
뭐 먹는 거 따로.
어.
이 주변에서요?
지금 먹을 마땅한 게 없구만. 저 나가면 주차 준비했구만.
뭐 흑돼지라든가 뭐 그런 거 먹는다.
흑돼지.
어.
그 흑돼지 몰라면 아까 큰데 그거가 먹던지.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어. 옛날에 요 가게를 했는데, 드론 올라오면서, 요 터널 같이 돼가지고 올라오면 막 요 가게 있었는데, 없어졌네.
가게 중간으로 이렇게 들어왔잖아. 이 앞에 가게 중간으로.
그게 없어졌네.
다 주차장으로 만들었어. 부산. 저런 거 좀 하나 볼라. <laughs> 아니 저번에 고맥이 저 포영이가 그 제주 그거 예쁘다고.
뭐,
뭐 몰라 돌 하나만 예쁘다.
저거 가면 있잖아, 공항에 가면. 아이씨, 비 오면 곤란한데.
비가 하루 종일 오는 건 아니고.
<laughs> 저 집에는 올라가기 싫어가 대표로 보내본단다.
누구를?
어? 몰라, 저 집에는.
아 여기 있으라고요?
아예, 아예.
응.
어. 아이, 저 집에는 대표로 보내본단다.
아.
그냥, <laughs> 힘든다고.
어버지
안 왔다.
어머, 저 불러야 되는데.
왜? 어디로 가게?
아, 여기 차 기다려야 된다.
차로 가려는 거 아니었어?
오겠지 뭐. 저 가다가 차 돌려.
여섯 명. 그래도 한 명.
차 이리 온다 했나? 지금 저기 있는 그 화장실에
찾아가게?
저 가가지고 점심, 그 뭐, 흑돼지 먹지 뭐. <laughs> 뭐 여기까지 왔는데. 의아노.
오야기로 뭐 좋은 대로 하면 되지 뭐. 오야기는 뭐 예.
<laughs>
우리는 따라가면 된다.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한번 먹어줘야 안 되나? 어.
우리가 제주도 가서 흑돼지 먹었다고. 흑돼지나 뭐 삼겹살이나 뭐 별로 모르겠더만.
<laughs> 그게 그기지.
차가 이리로 오기로 했다고?
아,
아이고, 희생을 많이 하시네 진짜.
그러게. 사박사박 가도 돼.
팁을 줘, 팁을.
이게 뭐 팁 좀 줘라.
근데 아, 근데 비 오면 왜노? 비 오면,
아니 뭐 진짜 우리 다 같이 걸어야 되는데 여기 쏘가 있는 거.
그래.
아니 어차피 일로 나가야 되나 봐요.
비 오, 아니, 근데 비 오면 왜노, 우리?
밥 먹고 나서 보는 거지.
비용 우산 쓰고 다녀.
밥 먹고 나서도 비가 오면은 그거 따라서 어떻게 해야 돼.
어디 실내 안에 들어가는 거야.
식물원 하우스 아래 있는데 없나? <laughs> 하우스 아니고 유리관 안에
알았어.
예.
온실.
그, 저쪽에 뭐,
여기는 지금 반바지도 우산을 써도 되는데 또 될 수 있어. 여기는 워낙에 바람이 부는 곳이어서 그러고.
저기는, 그, 뭐야, 민속촌 가면은, 그거는 그냥 우산 쓰고 다녀도 될 거야, 되긴 될 거야.
성극 성극.
탔나?
오보이를 태워야 되는데 안 태웠어.
한 번도 안 타. 어버이.